반갑습니다. 세력의 매집 신호를 포착해 드리는 주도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9월 4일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다날 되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계속해서 5일선 위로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는다라면 계속 상승세 흐름으로서 다시금 또한 받침세가 주어진다라면 앞전에 전고를 분명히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자, 계속해서 단기적인 상승으로서 올라간다라는 건 매수가 이어짐에 따라서 거기에 따른 강한 지지세가 조금씩 붙여진다라는 거예요. 1차적으로 이 구간에서 지지세를 먼저 확인을 했고 다시 2로서 끌어올리는 방향에서 다시 한번 어제 이후에 오늘 재확인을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이런 오늘까지 시세 흐름을 바탕으로서 내일도 분명한 건 더 좋은 흐름으로서 나아갈 공산이 크다. 물론 오늘 상승분에 대한 약간의 하락을 일으켰어요. 그러니까 즉 주가가 밀림으로써 다시금 음봉으로서 전환하는 거 아닌가, 이 자리를 또 이탈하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예상한 대로 오늘은 단계적인 상승으로서의 목적을 달성을 했다. 늘 제가 말씀드렸던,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또한 내일의 흐름 기대되는 순간이자 또한 좋은 흐름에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성을 또한 바라볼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수급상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참 이 거래일 동안의 매수세를 조금 덜어내는 이제 개인들의 매수세가 좀 보여줬어요. 그와 반면에 외국인들은 이처럼 매도세에 이어진 흐름이 아닌 얼마 되지 않는 수준이지만, 자, 827주라는 매수세를 좀 기록을 했고요. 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상황에서 외국인들이 갑작스럽게 매수세를 좀 전환하는 그런 흐름의 수급상을 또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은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를 진행했고, 프로그램, 그 다음에 투신, 또 기타 법인, 사모펀드는 이와 같이 지금 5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사 모으고 있어요. 자, 이와 같은 매수세에 힘입어 가지고 다시금 끌어올리는 상승세로 마감하면서 양봉을 좀 보여줬어요. 자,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자, 계속해서 5일선 위로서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지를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이 곧 어떻게 된다? 이제 지지세로서 아랫단에 확인을 한 이후에 다시 여기서 단단하게 굳혀지는 지지세를 또 한번 재확인하는 그런 결과를 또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이런 지지세의 힘에 의해서, 즉 매수가 받쳐지는 상황에서 분명히 앞전에 고점을 넘어갈 수 있는 것이고요. 저는 그렇게 항상 말씀드렸어요. 이 안에서 박스권을 만든 이후 계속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지루한 횡보세를 유지하는 듯한 그런 모습 보였으나 좀 단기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저는 좀 빠른 시일 안에 이렇게 다시 올려놓는다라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다시 한번 결국 이 고점에 대한 retest를 다시 한번 하겠다는 거예요. 결론은, 자, 내일에 있을 흐름 장세 속에서 지수 또한 지금 현재 조정 국면을 조금 벗어나서 오르는 듯한 그런 모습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의 지수가 좋아진다라는 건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이 된다라는 거죠. 기관이나 외국인을 포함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 지수의 힘에 의해서도 탄력을 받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 안에 좋은 흐름을 또 나타낼 수도 있겠다. 저는 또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우선은 지금 이 자리 계속해서 좀 지켜주는 자리로서 단계적인 흐름을 이어가면 더할 나위 없이 또한 좋겠고요. 한 번에 오르는 순간 뭐 힘이 좋다라면 넘어갈 수도 있겠으나 큰 공방이 있을 거다 생각들어요. 왜? 여기서 물린 분들도 꽤 적잖이 있으니까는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와 매수의 싸움은 치열할 것이다. 하지만 넘어가는 순간에는 또한 지지세를 다시 한번 여기에 이어서 형성을 하고 더 큰 자리로서 뭐 2만원이 갈지 3만원이 갈지 그거는 추후에 바라볼 수 있는 자리다. 또한 이렇게 결론을 제가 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자 기준에서 뉴스가 이런 게 있어요. 자, 투자 열기 높은 스테이블 코인 선도국이다. 자, 3박자를 갖췄다. 자, 히스타버트 서클 사장 인터뷰에 따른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산업 경쟁력과 금융 시스템 강점, 무역거래 활용할 땐 코인 시장이 결국 급성장을 이룰 것이다. 자, 내용의 골자는 한국은 스테이블 코인 선도국으로 거듭나기 위한 세 박자를 3박자를 두루 갖췄다. 자, 미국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의 히스타버트 사장은 지난달 이제 내한을 했었고, 23일 서울 중구 르메리디안 호텔에서 가진 인터뷰에서 가상자산 시대 한국 경제 잠재력으로 탄탄한 산업 경쟁력과 정교한 금융 시스템, 또한 적극적인 투자 열기를 꼽았다.
이에 원화가 쓰이는 모든 영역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쓸모가 있을 것. 그러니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해서 각광받고 사람들에게 대중적으로 각광을 받고 이제 뭐 종이 화폐를 대신한다. 이제 디지털 화폐로서 이제 전환 시기를 앞당길 거다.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겠는데, 무엇보다도 그런 상황에 발맞춰서 한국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가 상당할 것으로 내다봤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와가지고 내한하면서 인터뷰를 하고 관계자를 만나고 정부의 요직에 있는 사람들을 또한 만나서 면담을 하고 그랬겠죠. 자, 이 시장은 글로벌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매우 경쟁력 있는 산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이 산업을 계속해서 잘 육성을 한다라면 미래 먹거리 사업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이 사업이 주체가 다날이 되건 뭐 카카오가 되건 어느 기업에서건 선도적인 역할로서 나아가는 시장 선도적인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준다라면은 우리나라 또 특히나 한국의 국가 경쟁력은 분명히 전 세계적으로 또 알아주기 때문에 보다 효율적인 빠르게 성공 가능성을 또한 점쳐볼 수 있겠다. 일반적으로 뭐 가난한 나라 혹은 이제 막 개발도상국도 이런 주도 산업을 이끌어낼 수 있겠습니까? 현재는 한국은 IT 산업 특히나 이 부분에 있어 강점이 있고, 다날은 또한 무엇보다도 이런 스테이블 코인에 따른 이 환경 변화에 발맞춰진 인프라가 확보가 돼 있는 상태라 발빠른 움직임에 대처해 나갈 수 있겠다. 그런 의미에서 다날의 지금 주가는 계속해서 또한 하반기 이후 내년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성장세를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오름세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또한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겠고요. 그래서 현재 시장은 관심이 계속해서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보통의 1년의 과정으로 봤을 때 여기쯤 올라서고 좀 시장의 관심이 시들할 수가 있어요. 이쯤이 왔을 땐. 하지만 매일같이 변동폭을 이렇게 박스권을 만든 이후에 변동세를 계속해서 갖는다는 건 그만큼 수급 주체가 따르면서 시장에 관심이 계속해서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물론 저는 이런 상황에서 저는 지켜보는 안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자리에서 섣불리 뭐 매도할 생각은 굳이 할 필요는 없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추세를 그래도 저점을 확인했던 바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분명한 건 분명히 이 추세가 하락을 했으면 벌써 내려앉았어야 돼요. 지금의 다날의 체질은 많이 성장했고 많이 변했다라는 뜻을 또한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무너지지 않는 뭔가 강점을 쥐고 있다. 세력은 여기에 맞춰서 계속해서 흔들어 대면서 지금도 열심히 매집 중에 있고 더 큰 상승을 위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 매우 중요한 자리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또한 저는 여기서 타점을 또한 알려드렸고요. 자, 이날이었어요. 21일. 이 음봉이 나온 날. 지금 이 구간에서 최저점을 찍은 날, 이날 21일. 자, 보시자면은 제 무료 가족방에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어요. 이날이 21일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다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얼마에 제가 매수를 말씀드렸을까요? 자, 7,390원에서 분할 매수 해 나가라. 단기와 중기를 또한 함께 합산해서 예상해 본다. 자, 매도가는 10,000원 이상이다. 현재 박스권에서 행보를 이어가기 때문에 짧게 끊어가도 된다. 이렇게 제가 상세히 말씀을 드려놨습니다. 자, 이미 제 무료 가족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듯이 이날 매수를 하신 분, 그 다음날에 매수하셨던 분들 또한 다 수익권에 계세요. 이렇게 정확한 맥점 분석을 통해서 매수 유효자를 확인한 이후에 장중 브리핑을 통해서 이렇게 무료 추천주를 제가 안내를 해드립니다. 매수 타점을 함께 공유를 같이 드리면서요. 지금 시장은 제가 봤을 때 이 스테이블 코인이 절대 관심사항에서 멀어질 수도 없고, 무엇보다도 특히나 젊은 사람들한테는 투자 인기 종목으로서 지금 현재 각광받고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많이 투자를 하고 또 젊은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너무 좋아요. 이 가상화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해력이 빠르다 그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도 지금 다날의 매수 수요자가 젊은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또한 계속 향후 점점 늘어날 것이다. 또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어떻게 보면 아직도 대시세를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이며 지금도 시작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이 될지 내일 될지는 이젠 결론으로 다가가는 그런 시점 흐름을 또한 만들어낼 수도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시장의 어떤 그 흐름이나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섹터만을 제가 골라서 항상 매일같이 오늘의 무료 추천주로서 이처럼 브리핑과 함께 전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무료 가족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웬만해선 하루에 2% 내지 3%의 수익률을 꼬박꼬박 적립을 해 나가신다는 거예요. 안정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매수 타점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한테 안내 받으세요. 안내 받으시고 또한 어떤 종목이건 괜찮습니다. 종목에 대한 문의사항도 함께 넣어주시면 제가 거기에 따른 안내를 또한 해드리겠습니다. 이에 참여하는 방법은요, 매우 간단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4309-0971 하나로 다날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그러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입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다른 방법으로는 지금 보이시는 제 유튜브 방송 밑에 보시면 이게 댓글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고정으로서 댓글을 입력을 해 놨어요. 맨 위에 있는 보이시는 지금 현재 이 링크를 통해서, 이 위에 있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클릭 후 다날이라고 또한 문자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설명을 계속 이어가자라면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자, 첫 번째로 시장의 관심, 또한 투자에 대한 여건, 앞으로의 디지털 화폐로서의 빠른 전환을 또한 말씀드리겠고요. 이처럼 이 세 가지의 모든 요소, 이보다도 더 추가될 수 있는 요소와 함께 이 시장은 분명히 급속도로 발전을 해 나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는 분명한 건 우리가 저점이다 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주가의 흐름상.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분명한 건 어떤 시류, 그 흐름에 맞춰진 투자 계획이 분명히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부터라도 포트폴리오에 대한 부분을 염두하셔야 되고, 이제 전략적인 투자를 위한 방법을 찾아가셔야 되는 그런 상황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셨나요? 자, 이에 그래서 저 도영이는 다날 분명히 좋은 조건에 있어서 계속해서 성장성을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주가 흐름을 만들어낼 수도 있기에 제가 강력 추천하는 바이고요. 그렇기에 25년 저 도영이와 함께 제가 추천하는 종목을 통해서 꼭 수익으로서 또한 거듭나시길 저는 끝으로 또 바라보면서요. 오늘 영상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끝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제 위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길 또한 바라보겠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늘 마찬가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함께 잘 부탁드려 보겠고요. 그럼 내일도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는 저 도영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 모두에게 또한 감사드립니다.